점 이 콤마 일에서 중심 사 콤마 이, 사 콤마 오인 원의 그은 접선의 길이가 삼일 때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. 원이 있고요. 음, 바깥에 점이 있는데요. 어, P가 이 콤마 일이에요. 여기서 이렇게 접선을 이렇게 걷다고 합니다. 뭐 밑에도 나오겠죠. 음. 그럼 접선이라고 해주면 요 접, 중심에서 접점까지 연결하면 수직이다. 이게 제일 중요한 생각이에요. 요게 중심에서 접점까지 연결하면 수직이다. 중심이 사 콤마 오고요. 요걸 요렇게 연결해서요. 접선의 길이가 그은 접선의 접선의 길이, 여기 접선이죠. 여기서 중심서부터 접점까지, 요, 여기서 접점까지 거리가 얘가 지금 삼이 된다라는 소리죠. 음. 그럼 우린 여기가 얼마냐라는 소리예요. 그럼 요 길이 찾으면 되겠죠. 요 길이. 요 길이는 루트 점과 점까지의 거리 빼서 제곱 사. 오에서 일 빼주면 사, 사, 십육, 루트 이십이죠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빗변 제곱 이십에다가 요걸 제곱해서 빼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루트 십일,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십일이 나오겠습니다.